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성취와 힐링 방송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들 많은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꼭 구독해 주시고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해 주신다면 부처님 법을 포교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법문의 내용은 가정교육은 여기서부터가 출발이다. 가정교육은 여기서부터가 출발이다. 예, 이런 내용입니다. 예, 재밌는 얘기입니다. 들어보십시오. 춘추시대 유가의 한 사람으로 증자가 있었습니다. 증자의 가족 간에 얽힌 얘기입니다. 증자의 아내가 시장에 가려고 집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울면서 계속 뒤를 쫓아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증자의 아내는 이런 말로 아이를 달랬습니다. 엄마가 시장 갔다 와서 돼지를 잡아 고기를 구워줄 테니 집에 가 있거라. 그 말을 들은 아이는 갑자기 울음을 뚝 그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증자의 아내는 안심하고 시장에 가서 장을 본 뒤 귀가하였습니다. 그런데 집에 와보니 마당에서 남편 증자가 돼지를 잡고 있는 게 아닙니까? 아내는 깜짝 놀라 달려가서 남편의 행동을 제지하였습니다. 우리 집 재산 일 호인 돼지를 아무 날도 아닌데 왜 잡고 있는 것인가요? 남편인 증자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아이들어 장에 갔다 오면 돼지를 잡아주겠다고 했다면서. 아내가 답변하였습니다. 그거야 뭐 아이를 달래려고 한 말이었죠. 증자가 점잖게 아내를 달랬습니다. 달래려고 한 말이라도 그렇게 무책임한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요. 모름지기 아이들은 자기 부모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는 것인데 당장의 급박한 상황을 벗어나려고 거짓말을 한다면 아이가 부모에게 무엇을 배우겠소? 이 아이가 앞으로 우리 말을 하나도 믿지 않게 된다면 그때 가서는 어떻게 할 테요? 증자의 말에 아내는 더 이상 아무 말을 못하고 약속대로 돼지를 잡아 아이에게 구워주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느낀 바가 있었나요? 부모는 아이의 거울입니다. 아이들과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면 안 됩니다. 아이들과 어떤 약속을 하였다면 반드시 실행해야 합니다. 아이들의 가정교육은 이런 데서 출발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에서는 자매 채널 비유디를 두고 있습니다. 비유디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어 채널 K부다 빌리지 부처님 마을도 좀 봐주시고 구독 신청해 주시면 불교 포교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간포도량 K부다 빌리지 평화성취 대와불 몸속법당인 극락세계 체험법당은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 문을 엽니다. 예, 많은 분들이 와서 체험하고 있습니다. 아직 와보지 않으신 분은 꼭 좀 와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끝으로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관세음보살.